안녕하십니까, 윤소평 변호사입니다. 그 상속과 상속포기, 한정승인, 뭐 유류분, 뭐 이런 것들은 뭐 일반적으로 변호사들이라면 웬만히 뭐 그런 부분에 대해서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법무사도 뭐 상속포기 신고서 이런 거 써주기도 하고 뭐 그러는데, 제가 지금 말씀드리려고 하는 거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, 이제 A가 사망을 하면 이제 상속이 이 사람이 피상속인이 되는 거죠. 상속인은 B 자녀 어, 일, 이, 삼, 사 이렇게 되죠. 자, 그런데 아, 여기 빚이 많아요. 아버지가 빚이, 빚이 뭐 십억 있고, 어? 재산은 뭐 아파트 하나 있습니다. 삼억. 자, 요렇다고 치고, 자, 그러면은 상속인들이 상속을 받으면은 지금 그냥 단순 계산해서 칠억의 채무를 이 배우자와 함께 책임을 져야 되지 않습니까? 상속을 한다면. 그렇기 때문에 보통 상속 포기를 합니다. 이제 상, 카드는 이제 상속 포기가 있는데, 이 전부 상속을 포기하면 그 다음 상속 순위한테 다시 상속이 됩니다. 그러니까 만약에 손자가 있다면 손자대로 또 상속이 돼버리죠. 그래서 여기서 끊어야 되는데, 끊으려면은 상속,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명이니까 네 명은, 저는 보통 네 명은 포기를 하고, 상속 포기를 하고, 한 명은 한정승인을 하도록 합니다. 뭐 통상 이제 한정승인 하는 사람은 이제 가족끼리 정해야 되겠지만, 자, 한정승인을 하게 되면 이 지금 아파트, 응? 한정승인은 이건 상속을 받은 겁니다. 상속을 인정한 거예요. 뭐 지금 뭐 한정승인 하면은 저 책임 전혀 없는 것처럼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고, 한정승인을 받-, 받는다는 거는 그 상속을 인정한 겁니다. 그래서 예를 들어 자, 자녀 일 번이 한정승인을 했다 그러면 이, 이 자녀 일 번은 이 아버지 아파트를 음, 상속받게 됩니다. 그러면은 상속은 등기 안 해도 넘어오거든요. 또 등기를 이제, 이제 하긴 해야 되는데, 왜 이제 외부로 공시하려면, 자, 이 자녀는 이게 지금 취득세를 물게 됩니다.
세금이 안 나올 것 같죠? 취득세가 나옵니다. 이 지금 음 여러 대법원 판례에서 그런 설시를 하고 있는데, 부동산 취득세는 그 재산권의 이전, 음? 그러니까 등기가 이전됐다라고 하는 그 사실에다가 세금을 물리는 걸 말합니다. 그래서 한정승인이나 아니면 한정승인 할 수 있는 그 사망일로, 상속 개시일로 삼 개월을 지나가지고 아버지 채무가 더 많구나 해서 나중에 특별 한정승인을 어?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렇다 하더라도 이 한정승인은 상속을 받는 거기 때문에 단지 아버지 아파트 삼억 원 내에서만 이 채무 십억을 음? 책임지겠다는 거고, 자기 재산으로는 책임 안 지겠다라고 하는 게 한정승인의 효과일 뿐이지 상속을 인정한 것이라서 이 한정승인을 받아도 취득세는 나옵니다. 이걸 잘 그 제대로 설명해주고 그런 사람들이 이 받아버리면은 어? 그 뭐 자기 돈으로 내야 돼요. 이거는 자원의 비용으로 내야 됩니다. 그래서 어, 한정승인자 한정승인 하면은 뭐 세금 안 내겠지 하는 생각은 잘못된 것이고, 부동산이라든지 자동차라든지 이런 것들을 한정승인자가 취득세를 물게 돼 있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.